오케이.
헤딩 딸 준비해야 돼. 어이구 갖다 놨다.
Line up 같이.
따라만 가 따라만 가. 그렇지.
재희야 한 칸 더 내려 더 내려 받아줘 기다려 기다려.
앞으로 앞으로 라인 태워.
응조 바짝 바짝.
Good good. 이거 그냥 주면 안 돼. Good.
오케이. 서 서. 오케이.
Nice. 야씨 아마추어가 저렇게 태클을 잘할 수가 있어?
자 더 뛴다.
그치.
오케이 서 서 서 서 서.
그럴 수 있지. 어.
오케이. Clear 오케이.
그렇지.
Line up line up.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숨 고르면서 천천히 합시다.
빠르게 오케이.
아 태훈이 좋아.
저기 교체가 뭐야?
좋아 좋아 과감하게 찔러 넣어도 돼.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Covering covering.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앞에서 앞에서.
태훈 뒤에! 뒤에! 같이! 같이 봐! 영철 영철 올려! 영철!
사람 말 사람.
오케이
길다 good. 이게 생각보다 더 짧게 차야 돼. 깎아서. 오케이 영철이 좋아 영철이 좋아 소신 있어.
해명 good.
아니 아니 영철이 아 영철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영철이
아 잘한 거잖아.
뭐야 뭐야!
영철이 아까 인정했어. 아, 아까 보니까 그 세컨 볼 흘러나오는 거 흐리는 거 그거 내가 위험하다고 내가 말했거든.
아. 음.
그러니까 그거 잘 막아야겠다고 했거든.
자 우리 second 봐야 돼 second
좋아 좋아 좋아. 세컨 볼이 무섭더라고. 오케이 같이 떠.
이거 바이브레이션.
어.
어. 비브라토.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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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때렸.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뭐야 안 들어갔어?
아나 good!
안 들었어.
네, 살짝 위로 올라가, 살짝 위로.
아 들어간 줄.
태훈!
그니까.
태훈! 헤딩 빠지면 안 돼요
근데 키퍼 하던 분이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과감하게 때린 게 맞아.
오케이! 같이 하자! 하나씩!
같이 갈 거면 같이 가야 돼. 갈 거면 같이 가야 돼.
오케이 됐다! 됐다 이거!
갈 거면 같이 가야 돼.
오케이 바짝!
그렇지.
오케이!
지금 니꺼 그렇지. 아 까비.
눌러!
못 돌게 못 돌게.
한 번 더!
아 앞선에서 앞선에서.
오케이!
와!
아, 압박 좋았다. 아, 아, 압박 미쳤다 방금.
오 압박 좋아 압박 좋아 압박. Push push.
친구 good!
아니 아니야. 친구야, 친구야, 왼쪽으로 가운데로. 반대편.
마무리 마무리.
놓고 나오자.
길다. 아, 좀 길었어.
눌러야 돼.
다시 수비.
내려 내려 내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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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ward.
자, 뛰어. 오케이.
우와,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아 진구 good!
우와.
진굿!
오케이.
이진 good. 헤딩 떠줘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받고 빼면 돼.
벤치 리액션의 조화가 완벽하네.
오케이 제이 눈앞에.
어, 안 맞고. 솔직히 진, 진 good 했을 때 멈췄으면 약간 가쁜 뛰거든.
그, 그, 맞아요. 조화가.
한 번 더 쳐줘야 돼 거기서.
오케이 영철 good. 형형 앞에 앞에 88 88.
컷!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원래 컷!
우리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헌재야
그리고 혼자 나다 싶으면 가야지.
이름이 헌재야?
어, 나다 싶으면 가야지. 그렇지.
헌재. 헌재.
헌재?
영철이 형 88.
네, 헌법 헌, 헌법할 때.
헌법재판소 할 때 헌재?
88.
아 그러네요. 헌재.
지금 가지러 왔습니다 저희가.
같이 가면 안 돼.
오, 야 이것도 들어가는 줄 알았어. 나 동체 시력에 문제가 있나? 야, 저, 저기서 빡빡할 생각을 하더니 핑크비그
좋아, 좋아. 오, 저기 누가 찾아줬어. 뭐야?
어, 썸?
Oh my god. 아직 시민의식 완벽.
과연 서울 시민리그다. 도처에 의식 있는 시민들이 널려 있어.
그치 그치 중요하지.
서울 시민리그라서.
어이구.
아 아싸리 왼쪽으로 몰았다.
아.
아까 전 전술상 아까 킥할 때 아- 아싸리 왼쪽으로 몰았지.
태훈. 예.
음.
거의.
네.
태훈이가 저기 가 있거든 그래서.
나이스.
우와!
아, 태훈이 오늘 좋다.
좋아 좋아. 내가 봤을 때 오늘 입, 입만 쳐도 되겠다. 좋아. 자신 있는. 나이스. 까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독님한테 얘기해요.
오케이 민주.
헤딩! 아이고.
다시 한 번 더 line up.
밀어내, 밀어내.
커 커.
킥 못 나오게, 슛 못 나오게, 슛 못 나오게. 가봐, 가봐.
나이스.
그렇지.
야, 날쌔.
태훈 겹쳐.
후들어 까.
끝까지.
어!
어이.
해라고 하면 좀 그렇지.
태훈, 태훈.
죄송합니다.
재위랑 계속 겹쳐요.
아 까비.
오케이 내려 내려. 정비 정비.
서울시에서 전화 오고 그래. 밥도 안 주고 그런다 그래.
어, 너무 다 갔는데 이거.
나이스.
처리 처리 처리. 안 만들어도 돼. 너무 만들 필요 없어.
저거야? 학생이야?
오케이 good. 이거 지금 너무 짧게 안 가도 되는데? 좀 더 가도 되는데?
야.
반대!
오케이.
그렇지!
이거 안 나오면 때려도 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괜찮아.
눌러야 돼. 그렇지.
Good!
야!
끝까지 영철.
야 그리고 먹고 있는 사람은 야, 진구 태클 good!
Good. 가봐 가봐. 내려와야 돼. 수비 수비 후 역습.
컷. 오케이.
Good.
한 번 더 한 번 더. 친구 가야 돼. 오케이. 기다려.
가봐 가봐. 진구야 가봐 진구 가봐.
서, 서, 서. 영철, 영철, 영철.
영철 네가 넣어.
오케이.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영철 좋아. 끝까지 끝까지 언제 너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영철 good, 영철 good.
영철이 나이스 영철이 나이스. 수비 좋아. 숨 골라 숨 골라.
자, 세컨. 눌러.
해서. 재원 가 재원 가.
가, 한 명씩 잡아.
영철 헤딩. Good.
오케이.
나단.
야, 아 저거 오버헤드.
Nice 태훈.
됐다. 됐다.
아 바로 때려.
Good.
됐다. 나이스! 아 좋았다.
아 very good.
아, 아 오, 아니 오버헤드 킥 하면 될걸 왜 이렇게 어렵게 가?
어 좋았어. 잠깐만 나 이거 태훈이 칭찬하고 하고 와. 내가 코멘트 달아줄게.
태훈이 나이스. 나단이 나이스.
아 좋았어. 사실 나였으면 했거든.
아니 나단이가 대학교 1, 2학년 때는 오버헤드 킥을 했어.
아.
오케이, 물러.
아 근데 나다니도 나이가 많이 먹었어 이제.
서, 서, 오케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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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믿을 수 없다 진짜. 나단이가 나이가 많이 없다는 게.
Good good good. Nice 커버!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너 안 가도 되게 진짜 숨겨놨다.
야 뭐 태클 교실 다녀 쟤들?
상윤아 뒤 있다.
태클 진짜 잘한다.
뒤 봐. 서, 서, 서.
짱마 짱마! 파울하지 말고!
나이스.
Good!
쉽게.
밖으로 그렇지!
야!
올려 올려!
가자.
헤딩!
서.
머리 넣어 머리 넣어!
아주 이거 쓰리 good.
앞에서!
안 돼.
플레이 플레이다 플레이다!
안 돼. 오케이. 영철 good. 영철 good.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따라만 가!
야.
가 따라가야지!
친구야 뒤에 커버.
야 11번 빠르다.
뛰어 가운데 세워.
천천히 천천히.
재원 사이드 사이드 쪽.
헤딩! 헤딩!
상훈 세컨.
야! 야, 킥 good!
머리 넣어야 돼.
Clear clear clear. 오케이. 한 번 더.
헤더.
야 아무것도 소리 못하겠다 야 그냥. 한 번 더. 케미 케미.
Good.
야, 이거 거의 소림 축구야.
더 더 더 더.
이게 마, 만들기에는 공간이 너무 좁은 거 보고.
네.
오른발이야.
어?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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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나이스!
하자 하자. 지훈 가. 지훈 가 나이스.
아! 나다이가 그거 키퍼 마음을 읽었는데.
정비. 나이스.
됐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마무리 마무리.
야 슈팅 슈팅.
아 슈팅.
아 슈팅.
슈팅을 더 많이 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현아 후려 까 그냥. 볼 봐. 골킥이야 볼 봐. 헤딩. Good. 머리 넣어 머리 넣어.
뒤에 봐 뒤에 봐.
오케이 오케이.
다들 근데 되게 잘 뛴다.
네.
어.
여기 거침이 없네요.
어.
약간 거침이 없어.
되게 막 파워풀하게 뛰는데 힘이 느껴지는데? 적당히 날카로운 도끼 같아.
어, 오늘따라 비유가 기가 막히네요.
어.
어.
근데 나랑 그 시너지가 나는 것 같아. 뭔가 것 같아.
태훈아 태훈아 들어가줘.
헤딩 헤딩.
겹친다.
나이스 킥!
헤더 뛰어야 돼. Good good.
오케이.
아, 아, 진짜 너무 좁다.
태훈 good. 물러 한 명씩 잡아.
한, 한 1m, 2m만 더 있어도 나다이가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태원 태원.
뭐
그래도 몸도 몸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야?
Good.
나다 마무리.
Nice!
야! 좋았어.
근데 저쪽에 선, 선출 그거 체크가 안 된다.
나단이 나이스 마무리.
대위야 대위야.
셀츠 긴장 풀지 마. 긴장 내가 할게.
올려 올려 올려.
긴장은 내가 풀어야 되니까 <laughs> 아직
오케이 받아. 눌러
긴장 놓치지 마.
긴장 풀면 안 돼.
붙어야 돼.
오.
나이스.
아
붙는다.
잡아.
괜찮아. 저거 TV에서 본 거 같아.
좀 방금 어우 씨.
나도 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 있잖아 이거 이거 뒤에 하는 거 그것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Good. Good good.
Second second.
헤딩 헤딩 쏴야 돼. 그렇지.
헤딩 페이크 쩔었다.
Nice good.
오케이 쉽게 쉽게 쉽게.
걔 붙는다. 따라만 가줘. 커버맨. Good. Nice 태훈.
오케이 괜찮아
내려.
야 태훈이 good!
괜찮아. 한 명 서주고 내려와. 영철이.
디바 디바.
서고 내려와. 내려와.
태훈아 앞에 11.
킥 나온다. 킥 나온다.
태훈 11.
킥 나와 영철아. 공 보고.
불러. 주지 말고 헤딩. Clearing. 서. 오케이.
따라 막아줘. 머리 넣어.
대위야 뒤에 있다.
괜찮아. 사람 잡자. 사람 잡자.
오케이 영철 줘. 영철 줘.
근데 오른쪽으로 확실히 공이 안 온다 우리 팀이.
네 맞아요.
어.
근데 이- 약간 나단이 형한테도 오늘은 그냥 공이 안 가고 그냥 진짜 둘 다 약간
야 태훈아 양쪽 윙
어.
롱킥해서 누가
봐.
진짜 투닥투닥이네 계속.
받아서 예, 예, 그런 느낌이에요.
어.
뭔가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걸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거, 잘 걷어내고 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만들 수 있어. 왜냐면 상대팀이 이제 지치고 그게 이제 교체가 없기 때문에 어.
그쵸. 2대 0으로 해주니까. 음. 맛있게 먹어달라는 그.
어 진짜 한 골만 더 넣어줬으면 좋겠다. 우리는 긴장 풀 수 있게.
오케이 디아나 간다. 쉽게. 그렇지. 솔로. 오케이.
오, 씨, 잘했다.
누가 빠지면 오케이. 안돼.
괜찮아. 괜찮아.
디아나 간다.
따라가.
디아나 간다.
따라붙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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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따라붙어. 우와, 제이 나이스.
인구 빠지서 받아줘.
아, 코너. 나갔었구나. 엄청 심하게 다쳤네.
그게 심하게
네.
도와줘.
그러게.
도와줘.
오.
나이스!
됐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태훈아 네가 슛! 아.
눌러.
앞에서 앞선에서 앞선에서!
신개념의 침대 축구를 하네. 누운 상태에서 다 이렇게 막기.
어, 3분 추가 시간.
그렇지.
영철아 영철아 네 거다 영철아 네 거다! 물어!
오케이 한 명씩 잡아. 오케이 진구야. 오케이 내려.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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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
태훈이가 가져라 태훈이가 가져 진구 사이드 버가 왜?
쉽게.
왜? 맞았어
터치 터치. 터치 터치.
아, 부심도 모르면 일단 주심을 보는구나.
결국에는 주심이 보는 걸로 따라가니까.
네, 네.
뒤 하나.
리턴 와야 돼 그렇지 바로 가 바로 그렇지
쉽게 나와.
됐다.
나이스 아.
됐다. 아.
상현아 뒤에 있다. 쉽게 뒤에.
자자 차분히 뒤에 붙는다 붙는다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뭐.
사람 받아야 돼 뒤에 커버만 해 커버만 해 괜찮아
다 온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김구야.
영철 뒤에 봐
상현 상현 오른발.
사람 잡고 간다 사람 잡고 나이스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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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원 공방 나이스 영철
야 나이스!
해결 해결.
네가 때려야 돼
영철 good.
차분히 차분히 영철 네가 때려봐 그냥
영철이 good! 여기 쓰리백 있다.
쉽게 쉽게.
어, 그러네요.
앞에 받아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잘 깠어 잘 깠어 받고 리턴 오고 바로 아 태훈이 good!
오케이 쉽게. 상현 영철 그렇지.
아 good!
아 반대 반대 봐 반대 봐 반대 봐봐.
반대 상윤 상윤 재원 2대1 그렇지
그렇지.
됐다.
Nice! Good pass!
와우!
아!
아.
야 이건 진짜 진짜 전개 좋았다.
나이스 어 진구 good! 진 good!
진구 good!
골 골 어 민규 왔어?
어 민규 안녕.
이 나이트는요, 제가 저, 저 30분에.